가수 전유진, 대학 수학능력시험 당일의 열정과 다짐. 한국의 음악계를 빛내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젊은 아티스트 전유진이 올해 대학 수학능력시험 씨에스에이티에 응시했습니다. 전유진은 음악적 커리어와 학업을 병행하며 성장을 거듭해왔고 이번 수능 응시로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길에 섰습니다. 그는 가수로서의 활동과 학업을 병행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오늘은 수험생으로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히며 많은 팬들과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이천육 년 출생한 전유진은 포항 동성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으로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포항 바다 노래 축제에서 큰 상을 수상하며 주목을 받았고 이천이십 년 디지털 싱글 러브를 발매하며 공식 데뷔했습니다. 이후 케이비에스 이 노래가 좋아의 특별 프로그램 나는 트로트가 좋아를 통해 트로트 신동으로 자리 잡았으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해왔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삼 년에는 엠비엔에서 현역 가수왕상을 수상하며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차세대 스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단순한 인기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 중 하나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해내며 새로운 팬층을 개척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가수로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아가면서도 전유진은 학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일반 학생들과 같이 매일 등교하며 수업을 듣고 시험을 준비하는 것은 그에게 큰 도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수능을 준비하면서도 꾸준히 음악 활동을 병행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인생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팬들에게도 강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수능 당일, 전유진은 부모님의 차를 타고 경상북도 팔십 지구 제십일 시험장인 포항 영일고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학생답게 교복을 입고 검정 마스크를 쓴 채 차분한 표정으로 시험장에 들어섰습니다. 그의 차분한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여러 팬들은 가수로서의 멋진 모습을 잃지 않으면서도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이 너무 멋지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전유진은 수능 시험을 마친 후 긴장되지만 가수 활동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어 감사한 마음이라며 시험에 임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다짐과 열정에 깊이 감동했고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했습니다. 전유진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현역 가수왕 수상 후 그는 십이월 십칠일 첫 번째 미니 앨범 Only You를 발매할 예정입니다. 이 앨범은 그의 음악적 색깔과 다채로운 감성을 담아내며 전유진의 독창성을 대중에게 선보일 것입니다. 전유진이 수능 이후 어떤 길을 걸어갈지에 대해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학업과 음악 활동을 동시에 이어가며 더욱 성숙해진 모습으로 무대에 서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전유진. 무대 밖에서의 삶과 일상 속의 소박함. 대중들 앞에서는 당찬 모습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전유진이지만 무대 밖에서는 평범한 십 대 소녀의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학업과 가수 활동을 병행하면서도 그녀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가족과의 유대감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포항 출신인 전유진은 여유가 생길 때마다 고향에서의 일상을 즐기며 친구들과 산책하거나 바닷가를 찾는 등 소박한 시간을 보내기를 좋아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전유진의 든든한 지원군으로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존중하며 그녀의 꿈을 응원해왔습니다. 특히 바쁜 일정 속에서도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그녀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된다고 합니다. 평소 전유진은 고향의 자연 속에서 에너지를 충전하며 이러한 순간들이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원동력이라고 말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 뒤 삶 속 진솔한 모습에 더욱 큰 애정을 보내며 전유진이 앞으로도 사람들과 교감하는 소탈한 모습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이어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가수 전유진은 대중 앞에서는 반짝이는 스타이지만 무대 뒤에서는 소박하고 평범한 삶을 지향합니다. 많은 팬들과 매체들은 그녀의 화려한 무대 위 모습만을 떠올리기 쉽지만 사실 전유진은 한 명의 십 대 소녀로서 친구들과 어울리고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소소한 일상을 소중히 여깁니다. 포항 출신으로 고향에 대한 애정이 깊은 그녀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시간이 나면 고향으로 돌아가 바다를 보거나 친구들과 산책을 즐기며 마음의 안정을 찾습니다. 전유진의 부모님은 그녀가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었고 지금까지도 그녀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노래의 소질을 보였던 전유진은 가족들의 응원 속에서 자신의 음악적 꿈을 키워왔고 부모님의 지원은 그녀가 가수로 데뷔하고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가족들과의 관계는 바쁜 가수 생활에서 그녀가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종종 인터뷰에서 가족이 나의 가장 큰 후원자이자 나를 지탱해주는 존재라고 밝히며 가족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해왔습니다. 전유진은 고향 포항을 매우 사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항은 그녀에게 단순한 출생지가 아니라 예술적 영감을 주고 에너지를 충전하는 공간입니다. 그녀는 종종 고향의 자연 풍경과 바닷가에서 느끼는 평화로움이 창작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짬을 내어 포항에 다녀오면 마음이 가볍고 편안해진다는 전유진은 앞으로도 이곳에서 소중한 일상을 이어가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포항에서는 전유진이 스타가 아닌 한 명의 주민으로 편안하고 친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동네 친구들과 어울리며 사소한 일상에서 행복을 찾고 이 과정에서 느끼는 작은 기쁨들이 무대 위에서도 자연스러운 에너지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탈한 일상은 그녀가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소박한 일상을 통해 그녀가 음악을 사랑하고 사람들과의 교감을 중요하게 여기는 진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가수로서 성공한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아티스트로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천이십 년 첫 디지털 싱글 러브로 데뷔한 이래로 꾸준히 음악적 역량을 키우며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 중 하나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층부터 어르신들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팬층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전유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전통 음악을 현대적으로 발전시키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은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노래는 내 삶의 일부이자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밝히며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노래에는 깊은 감정과 진심이 담겨 있어 듣는 이들에게 큰 울림을 줍니다. 이는 전유진이 단순히 기교에만 의존하는 가수가 아닌 노래를 통해 마음을 전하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유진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만이 아니라 에스엔에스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교감하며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전유진은 팬들을 내가 음악을 하는 이유이자 가장 큰 응원의 존재라고 말할 만큼 팬들에 대한 애정이 각별합니다. 특히 그녀의 진솔하고 겸손한 태도는 팬들에게 더 큰 호감을 불러일으키며 그녀와 팬들 사이에는 강한 유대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유진의 팬들은 다양한 연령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젊은 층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젊은 감각으로 해석하여 대중성과 예술성을 동시에 잡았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며 위로와 희망을 얻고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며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전유진은 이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음악 활동을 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더 많은 감동을 전하기 위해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수능을 마친 지금 가수로서의 활동과 학업을 병행하며 앞으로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인기 가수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음악적 깊이를 더해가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전유진은 앞으로 다양한 음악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음악적 폭을 넓혀갈 계획입니다. 그녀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 음악을 들려주고 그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싶다고 밝혔으며 이를 위해 끝없이 노력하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전유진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앞으로도 끊임없이 성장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가수로서도 한 사람으로서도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싶다며 자신을 믿어주는 팬들과 가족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전유진은 대중 앞에서는 화려한 스타이지만 무대 뒤에서는 소박한 일상을 즐기며 음악을 사랑하는 십 대 소녀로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단순히 인기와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고 사람들과 소통하며 더 큰 무대로 나아가기 위한 도전의 과정입니다. 전유진은 자신의 노래가 누군가에게 위로와 기쁨이 되기를 바라며 더욱 깊이 있는 음악을 만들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